우리 집 싸납쟁이 개 풀었습니다. 범이하고 또 오늘도 한바탕 할란가 두고 봅시다. 아이지 얼굴이 싸납이 한나 쳐가지고 많이 집이 정리됐습니다. 이제 요것만 치워버리면 됩니다. 이 하얀 것만 싹 뜯어서 스티로폼 펴불고 싹 정리하고 장비 빌려다가 이제 돌 싹 쳐불고, 아이고 이제 살이 쭉 빠졌다가 이제 살이 이제 올라올 겁니다. 강아지가 배서 이렇게 강아지가 배려면 살이 쳐야 됩니다. 살이 쭉 빠져야 강아지가 제대로 들었습니다. 지금 의심합니다. 저는 저기 탄이가 살이 지금 많이 안 빠졌어. 강아지가 들어서가 넉지고 들어설런지 안 들어설런지. 우리 탄이는 살이 안 빠졌습니다. 뭐 조금은 빠졌는데 겨울보다는.
하지마. 익순아, 하지마. 고개 돌려. 하지마. 같이 하면 안 돼. 익순아, 고개 돌려. 고개 돌려. 안 돼. 하지마. 하지마. 익순아. 익순아, 고개 돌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건강히 하지마. 이리 와. 봐줘. 건강 봐줘. 예? 익순이 이쁘잖아. 봐줘. 건강히 기를 죽이면 안 됩니다. 이제 기를 살려줘야지. 건강히 막 때리고 그러면 안 됩니다. 익순이한테 되도록이 뭐라 하고 건강이한테 하지 말라고 얘기해 주면 됩니다. 말귀 다 알아먹습니다. 세게 물지 마. 예? 익순이 세게 물지 마. 예? 예? 익순이 세게 물지 마. 살살 물어. 예? 세게 안 뭅니다. 전번에도 익순이하고 같이 했는데 무는 신용만 하고 막 발로 볶고 무는 신용만 하고 전혀 뭐 상처가 없이 했습니다. 진짜로 물었으면 뒤지게 두드려 패놨죠. 그래서 참 이쁩니다. 이뻐. 내 새끼여도 참 이쁩니다. 저렇게 사람을 부려도 참 이뻐요 하는 짓이. 그 강아지들도 마찬가지고 저 백구도 등거리 몇 번 조져놨는데 가서 보면 상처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기선제압입니다. 자기 살라고. 저놈이 커가지고 이제 자기 치니까 자기 살라고 이제 기선을 제압해 놓은 것입니다. 저 순놈도 마찬가지고 범이가 자기를 물까 봐서 미리 단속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이 드니까 제가 우리 건강이를 안 때리고 기를 또 살려주고 그렇게 합니다. 제가 진짜로 물어서 찢었으면 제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돈 쓰러진 뒤 막 성질이 나지. 가만히 앉아 있어도 나도 사람인지라. 근데 착하니까 얘들이 참 착해요. 무는 신용만 하지 찢어놓지를 않아 강아지들을. 어디 하나 제대로 내가 아직까지 제대로 물어서 한 강아지가 우리 집에 한 마리도 없어요. 흑룡이만 딱 가서 한번 딱 밖으로 들어가서 이빨, 강아지 이빨로 송원이로 찍어버려서 이 이마박에 피가 나와서 내가 약 먹이고 막 놀래가지고 눈 빠져본 줄 알고 얼마나 놀래버렸는가. 그래가지고 보니까 원래 강아지가 눈을 다치면 눈알이 들어가네요. 안으로 쏙 들어가 버려. 그래서 약 먹이고 어쩌고 하니까 하루 있으니까 눈이 나오더라고. 눈알이 놀래서도 들어갔는지. 그래서 나는 눈 빠져본 줄 알고 아주 얼마나 뭐 했는가. 자, 우리 건강이가 이뻐요, 이뻐. 사람도 잘 따르고. 이리 와, 이리 와, 건강이 이리 와. 아까운 갠데 이리 와. 제가 분양했습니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이뻐라. 우리 건강이 이뻐라. 예, 많이 봐줘. 예? 너무 세게 물지 말고 많이 봐줘. 우이 깜짝이야. 우이, 예. 우이씨, 누가 깜짝. 잡아보라. 긴가 뭔가 봐봐라. 잡아보라. 뭐냐? 뭐냐? 자, 지다! 빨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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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발, 지가 거기가 있었네. 아, 땅 팠네. 어휴, 깜짝이야.
아, 이 새끼. 오늘 잡아야 되는데, 아, 이 새끼. 이렇게 눈구석이 안 좋다가 이제, 에이, 땅 팠네, 지가. 아, 지 죽었어, 저는. 아유, 자, 잡자, 지 잡자. 나봐. 지 잡자, 우리. 지 잡자. 지 잡자. 나봐봐. 나봐, 범아. 나봐. 나봐, 범이 나와. 나와, 지 잡게. 이 안으로 들어갔어. 자, 이리 와. 야, 지 잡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거기 아니야. 이리 와. 거기 안에 있어? 그 안에가 있어? 자, 봐봐. 없잖아. 없어, 여기는. 지가 그 안에 들었다. 나와. 없어, 없어. 나봐. 아따, 이 새끼들 나오고 너무 마음이 안 맞아. 다른 데를 보고 있어. 나는 봤는데, 지금. 이리 와봐. 아, 이 안에 지가 있는데. 저기 지 오래 못 살아. 우리 탄이한테 죽어. 탄이가 냄새 맡으면 지켜버려, 지를. 못 나오게. 멍이 밖에 놔두면 나오다 잡혀. 오늘은 이렇게만 놔두고. 들어갔어. 일이 들어갔어. 놔두고 일하자. 일해. 이 새끼, 여기다 똥 싸네. 아이, 새끼. 뼈다귀 좋습니다. 자, 물고 뜯고 싸운 거 봅시다. 얼마나 싸운가. 뼈다귀 몽땅 좋습니다. 저희들 알아서 먹으라고. 자, 잘 먹은 놈은 살코기 발라 먹을지 알고, 뼈만 찾은 놈은 못 먹고. 자, 보세요. 자, 어떤 놈은 안 그린 거 있는 거 보세요. 자, 어떤 놈 그냥 응 하긴 합니다. 그만 응 하면 소리 났습니다. 이제 좀 이따 뼈다귀 하나 남으면 이제 싸울 겁니다, 아마. 싸운 거 봅시다, 한번. 다 빼줬습니다. 다 줬습니다. 자, 다 좋습니다. 얘들은 허벌나게 싸웁니다. 어? 벌써 다 먹었어? 벌써 다 먹었고, 그냥 천천히 먹지. 줄 거 없다. 강아지들 다 줬다. 자, 보십시오. 스트레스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보십시오.
응 합니다. 둘이 순놈 둘이. 예, 예. 딱이 안 눕는다. 서로 뺏어 먹은 거 보세요. 응 소리 한번 내고 맙니다. 예, 보통 개들은요 이렇게 끼려주면 난리 납니다. 빼는 안 먹고 막 서로 먹겠다고. 그 초롱이하고 태산이 새끼는 지금 난리 나버렸습니다. 이놈 네 마리 다 쇠를 잡아버렸습니다. 다 지 것이라고. 빼도 안 먹고 막 욕심 부리고 막. 네, 보십시오. 이것이 개념이라고 그럽니다. 개념. 개념이 좋다. 자기 형제간이기 때문에 개념이 좋다. 예, 흑룡이 새끼들이 개념이 좋습니다. 내가 다 해봤습니다. 연우는 지그 새끼 빼주잖아요. 지그 새끼도 뭅니다. 연우는. 개들마다 다 다릅니다. 지그 새끼도 세게는 안 물어도 응 하고 이빨로 찍습니다. 빼주면. 그래서 같이 못 줍니다. 강아지 때도 막 놔놓고도 못 줍니다. 같이 얼굴을 감싸주고 줍니다. 대단합니다. 꼬리털 모질 좀 보세요. 다 살아납니다. 빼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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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쭉. 바로 이겁니다. 응 합니다. 옆으로 오지 마라. 그건 돌이다. 이 정도쯤은 해야지. 아무리 그런다고. 그래도 물고 싸우고 막 지그들끼리 물고 뜯고 막 싸우고. 여기도 마찬가지. 저기 또 있다. 이거 건강이 뭐시기 주자. 건강이 뭐 주자. 하나 건강. 자, 이렇게 사이좋게 지금하고 딸하고 사이좋게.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너희도 천천히 먹어. 아이고 착한 놈들. 내가 안 이뻐 할 수가 없다. 너희들을 보내려면 짠해서 어떻게 보내냐. 15일날 오고 또 11일날 또 와서 또 다음 주 화요일날 가져가고 화요일날 보내고 오줌 싸고 오줌도 노란 오줌으로 아침에 똥 누워서 다 쳤습니다. 여기 또 쳤는데 똥을 쌌네 강아지들이. 예, 큰 개들 똥은 없습니다. 예, 큰 개들은 싸울 수 있어서 강아지 물 수 있어서 같이 이렇게 따로따로 줘야 됩니다. 거미도 마찬가지고 믿을 수가 없습니다. 거미도 성깔이 없는 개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순하고 그래도 개념이 좋아서 강아지를 안 물지 밴딩은 아작냅니다.
붐붐붐붐붐붐 붐붐붐붐붐붐. 우리 집 와서 많이 좋아졌죠. 개가 날뛰는 기가 많이 없죠. 자, 개는 키우기 나름입니다. 개가 어쩌다 저쩌다, 그거는 주인이 어쩌다 저쩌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되는 겁니다. 개는 아무 죄도 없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개가 달라지고 성격이 달라집니다. 스트레스가 없고 항상 돌봐주고 항상 사랑으로 보듬어주면 개가 따라옵니다. 다. 제 말이 틀리면 토를 다세요. 어떤 개를 데리고 와보세요. 제가 한 달이 안 되면 1년이고 1년이 안 되면 2년 동안 내가 해서 가르치겠습니다. 범위 보십시오. 개가 막 와서 날뛰고 훌딱훌딱 뛰고 많이 했죠. 지금도 합니다. 가끔은. 근데 반절도 못합니다. 처음에 왔을 때하고 완전 다릅니다. 왜? 나하고 저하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교감이 많이 생기고 저를 사랑해주고 나한테 와서 들어댑니다. 이제는 흑룡이 같이 쓱 대박을 들어댑니다. 왜? 내가 좋은 사람이거든요. 항상 저를 이뻐하고, 어이구 우리 범이 이쁘다 이렇게, 어이구 이쁘다 이렇게. 아이고, 좋습니다. 한가롭게 싸우도 안 해서 두 마리 또 둘이가 안 싸우네요. 잘. 처음에 나와서 싸우고 그러더니 확실히 스트레스가 개는 없어야 될 것 같아. 둘이 싸웠어요. 둘이. 저 백돌이 저 새끼 꼬리 보세요. 얘 완전히 꼼짝 못할 정도로 싸웠네요. 지금 뼈도 나눠 먹고 있잖아요. 같이. 예. 근데 저놈은 안 됩니다. 저기 눈고 기진 도깨비 눈꾸냐면 안 돼. 같이. 저는 내가 포기했습니다. 이미. 저 빙도 고칠 것도 포기해불고 저는 다 포기하고 그대로만 커주면 참 좋습니다. 아주 개가 좋아집니다. 이제 보세요. 새끼 가지려고 살이 쭉 빠졌다가 이제 쭉 다시 올라옵니다. 어디 하나 싸운 거 보세요. 자, 이제 뼈 있는 놈이 있고 없는 놈 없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쯤은 붙어야 돼. 예, 안 붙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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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붙을까? 자, 보세요. 안 붙어. 아직까지 우리 견장에서 형제간끼리 싸운 거, 제대로 싸운 거 못 봤어요. 제대로 싸운 거 흑거미하고 제인데 같은 형제간 아닙니다. 예, 배가 다르죠. 부견도 다르고.
그래서 내가 흑거미를 이뻐했다고 요 새끼가 그냥 물어본 바람에 흑거미가 바로 그 다음날 복수했죠. 쫓아나와서 뒷다리 물고 늘어져서 또 주사 맞히고. 에휴, 그래도 저놈은 대박만 공격하니까 그래도 큰 뭐 상처가 없어 주사도 안 맞췄는데, 저 새끼는 흑거미는 대박만 공격하고 저 새끼는 다리고 뭐고 갖다 훌틀어. 아, 이제 흑거미가 내 다리고 어디고 훌틀어버려서 다리에 쩔룩쩔룩 해갖고 한 일주일 동안 쩔룩거리고, 저놈은 신사적으로 꼭 대박 등거리만 물어. 가만히 보면 대박 쪽이나 등거리나 아주 신사적이야. 가만히 보면. 근데 흑거미하고 연우는 신사적이 아니야. 비신사적. 싸움꾼으로 따지면 쟤는 권투선수고 그 애들은 K1 선수들. 막 입혀놓고 자빠지고 막 그냥 뭐 되는 대로 그냥 와장 내본 놈들. 에이구, 참 만족합니다. 예, 이제 다 분양되면 여기 개장에 뭐 3마리나 남을란가 4마리나 남을란가 모르겠습니다. 예, 3마리나 밖에 안 남았습니다. 얘도 가고 저기 항구 저놈하고 요놈하고 요놈하고 3마리만 역서 남으면 이제 뭐 다 끌어놓고 막 키워도 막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뭐 오픈할 필요도 없고 막 다 널어놓고 키겠습니다. 다 보내면 백돌이도 보내고, 아, 얘는 내가 데리고 있을 건데 얘는 딴 데다 저쪽으로 가야 돼. 쟤는 새끼 내야 될게. 여기는 훈련장이고 저쪽에는 새끼 낸 데고. 강아지들하고 우리 사나운 놈하고 섞었습니다. 물 것 같으면 제가 섞지도 않습니다. 보십시오. 하지 마라이, 하지 마라이, 하지 마라이, 하지 마라이, 하지 마라이. 정신없네. 가라, 어느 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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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들어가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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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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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빨리 와, 가자, 빨리 와. 얘들아, 빨리 와, 가자, 빨리 와. 먹자, 먹자. 아야야야야야야야, 달려. 아야야야야야야, 빨리 들어가자. 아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 빨리 들어가자. 그래도 아줌마한테 또 물릴까 무섭게 들어가자. 아줌마가 요즘에 새끼 들어서 겁나게 성격이 겁나 날카롭다. 새끼 들어서. 자, 하나 먹어라. 하나씩 먹어. 자, 하나씩 먹어라. 자, 간다. 자, 너희도 먹고. 누가 아줌마한테 덤비지 마. 응? 건강이한테 덤비지 마. 자, 건강이한테 덤비지 마라. 자, 하나씩 먹어. 자, 건강히 받아. 건강히 받아. 쉬어. 자, 문 열어져 있고, 얘들 심장사상충약 먹였고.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요즘에 건강이가 아주 강아지만 보면 좋아한데, 지금이 발정이 해서 강아지 들어서는 순간이라 아무래도 조금 거시기 합니다. 그래도 거미하고 싸움을 안 붙으니까 천만 다행입니다. 금방 줘? 언제 받아먹기 배울래? 빨리 배워야 돼. 우리 식구 되려면 배워야지. 좀 1년 걸릴 겁니다. 이놈 받아먹기 하려면. 천방지축으로 커놓게. 좋습니다. 공기도 좋고. 아유, 물어도, 강아지 물어도 세게 안 뭅니다. 제가 다 봤습니다. 무는 신용만 하고 그러지. 제일 싸나운 놈입니다, 우리 집에서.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잘했어, 잘했어. 이리 와, 잘했어. 아이고, 건강이야. 살이 많이 빠졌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아빠한테 와봐. 이그 새끼, 토끼 같은 새끼, 똥 싸고. 하지마! 익순아! 하지마! 덤비지 마! 하지마! 덤비지 마. 물라면, 강아지 물라면 이러고 있는 거 이렇게 뭅니다. 이렇게. 강아지 물라고 생각하면, 자, 강아지 물라고 생각하면 제 뭅니다. 얼마든지 뭅니다. 다리도 있고요. 다리 냄새 맡아보잖아요. 예. 이렇게 착합니다. 아무리 싸나워도 착해요. 철망 사이로 물라면 얼마든지 뭅니다. 주둥이가 철망 사이로 끼면 나갑니다. 5cm 이상. 좀 정리가 돼갑니다. 이제 저쪽도 어제 바람에 날아간 거 오늘 2장 됐습니다. 그대로 갖다가 됐고, 내일은 저거를 어떻게 마무리 지어야 됩니다. 제가 집을 만들어서 저기를 이제 커피도 타먹고 전기도 시설하고 냉장고도 좋게 놓고 해서 안에서 이렇게 하고 조금씩 조금씩 해갑니다. 그래도 뭐 혼자 하니까 뭐 개밥 주고 어쩌고 저쩌고 실상 하루 4시간 일하기가 힘듭니다. 이렇게 또 저녁에 와서 또 이렇게 주고 2시까지인가 일하고 10시부터 2시까지인가 일하고 가서 또 한숨 자고 그러고 와서 또 이렇게 또 개 돌보고 갑니다. 예, 돌 개장에 오는 것이 제일 즐겁습니다. 솔직히 지금 심정은 그렇습니다.
개들 이렇게 똥 내어주고 그러고 이렇게 같이 놀다 가면은 아주 스트레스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납니다. 가서 또 그냥 잠, 또 11시 되면 잠 푹 자불고 이렇게 모래옥에다 똥 싸고 이렇게 합니다. 하지 마라 익순아. 하지 마 익순이. 하지 마. 응, 하지 마. 같이 덤비지 마. 저리 가, 저리 가. 하지 마. 못 써. 그러면 세게도 안 물잖아. 익순이 한번 더듬었는데 물도 안 했습니다. 익순이하고 둘이 만났는데 익순이가 항복해버리니까, 항복 안 하고 덤비면 둘이 싸운대. 익순이가 항복해버리니까 안 싸웁니다. 싸움이 안 되니까. 이놈하고 둘이는 엎치락뒤치락 하고 싸웁니다. 그래도 원수가 안 되죠. 이제 순놈하고 암놈이니까. 흑거미하고 둘이는 원수지간입니다. 원수지간. 나 만나기만 붙어 싸웁니다. 만나기만 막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부리스에 막 떼굴떼굴 흐르고 막 바닥에서 널브러지고 막 그냥 도망 다니고 막 그냥 물고 뜯고 막 즐기고 막. 그런데 이놈들은 또 잠깐 싸웠다가 또 말고 그때만 그러고 이렇게 하면서 또 크고. 에이구, 가서 잘 살아. 잉? 너는 주인 사랑을 받아. 너는 생긴 것도 그러고. 똥 싸서 집어넣고 역사에 좀 관리하고 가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밥 있고 물 있고. 자, 들어가. 자, 들어가. 줄게. 금방 줄게. 들어가. 그렇지. 이제 점점 말을 됩니다. 들어가. 들어가. 습관화가 돼서. 자, 들어가. 아, 발, 발. 익순아, 발. 익순아. 익순아, 발 들어대면 안 돼. 들어가. 하지 마, 익순이. 자, 들어가. 들어가. 건강히 들어가. 들어가. 너 이제 그만해. 들어가. 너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그만. 익순이 저리 가. 들어가. 다 들어갑니다. 들어가.